I was that girl who never said a word when facing the crowd. I was that girl who seems to be so quiet, so quiet. I was that girl who used to cry when the lights were down. But everything, everything has changed. I was trying to find a
자, 여기 어디시라고?
라오스의 비엔티안입니다.
way on this.
어, 오늘부터 이제 자전거 여행이 시작됐고요. 여기는 라오스의 수도 비엔티안입니다. 비엔티안이고요. 자, 오늘부터 약 이천 킬로미터 정도, 어, 자전거 여행이 시작됐고, 자, 지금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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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뭣도 모르지만 좀 힘들게 됐습니다. 네, 이번 여행은 좀 특별한 여행인데, 저기 지금 은행 안에, 은행 안에 지금 저기 환전을 하러 들어가 있는데, 이번에는 제 딸아이와 첫 자전거 여행을 시작했습니다. 저는 뭐 십이 년, 십, 십여 년 동안 다녀서 익숙한데, 저 친구는 처음, 처음 해외 자전거 여행입니다. 뭐 따라오고 싶어 해가지고 이번에는 뭐 과제도 일찍 끝내놓고 이렇게 왔는데, 모든 것을 하나하나 다 경험하게 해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저 환전하는 것도, 어, 지금 환전해 오라고 시켜놨는데, 뭐 알아서 잘 처리하기를 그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어, 나오면 한번 찍을게요. 자, 첫, 첫 환전.
힘들었어요, 솔직히.
뭐 왜?
언어가 안 통하잖아.
어, 보통은 좀 하는데 아가씨들이 저기 잘 못해서 그렇구나.
아, 그래도 좀 신기한 경험이고 재밌었어요.
응, 응.
직접 이제 돈 환율 계산해서 또 해보고 했으니까 좋은 경험이긴 해요.
그래. 앞으로 이제 더 많은 경험을 하게 될 거니까, 이제 시작이니까 일단 가서 이제 호텔 잡는 것부터 하고, 그리고 이제 짐을 풀어놓고 시내 좀 돌아다녀 볼게요. 자, 자, 봄. 음, 지난번 저기 태국, 음, 남쪽을 여행할 때 이동하는 지역마다 이 똠양꿍을, 음, 전부 다 주문해서 먹어봤는데, 음, 여기는 라오스예요. 라오스 비엔티안인데, 음, 어쩌면 태국보다 맛이 더 괜찮은, 또 태국으로 건너가면 다시 또 먹어보겠지만 참 괜찮아요. 맛이, 똠양꿍 맛이. 그리고 또, 어, 우리의 망고 주스.
맛 어때? 응?
가격 대비 최고?
괜찮아?
응.
음. 자, 다음 편에서.
Together we can do so much. I found my way and I believe that you and me is not over.